예, 저도 이제 유튜브를 오래 됐습니다만은 예, 지방이다 보니까 활성화가 안 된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 쪽으로 어, 많은 그 관심이 있는데요. 어, 어, 유튜브 쪽으로 어떤 홍보 전략을 가지실 건지 예, 그 간단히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에, 우선 이제 제 유튜브는 예, 국가적인 이슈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제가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 대전 서구 을 지역의 예비 후보로 등록을 했기 때문에 국가적인 이슈도 다루고 저의 말하자면 이 공약이라든가, 아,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여기 대전 서구 을 지역에서 어, 잃어버린 땅을 찾아올 수 있을지 이런 전략에 관해서 제 유튜브 방송에 짧게라도 어, 수시로 올려서 에, 저를 우리 대전 서구 을 지역의 유권자들에게 에, 최대한 빠른 방법으로 또 이 홍보를 할 생각으로 있고요. 잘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대면 접촉을 통한 에, 선거운동이 에, 많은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에, 온라인 활동을 보조적으로 또 활용해서 우리 서구 을 지역에 계신 유권자들 분들께서 아마도 이번 주에 경선이 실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에, 최대한도 어, 전옥현 예비 후보에 관해서 여러 가지 정치 지향성, 에, 성향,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의 에, 과정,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에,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 에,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해하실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어떻게 이사는 하셨습니까?
아직 지금 네, 죄송한데요. 어, 이사를 아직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공심위 결정이 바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에, 이사는 못하고, 어, 그렇지만은 뭐 잘 아시다시피 에, 이제 선거가 진척이 되면서 어, 이사를 포함한 모든 어, 저의 진력을 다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원래 한국당 서초갑 당협위원장이셨잖아요.
예.
근데 이제 서초갑이 전략공천 되면서 바로 이제 서구을 얘기가 나왔는데 후보 적합도 조사가 갑자기 돌아가고 아까도 이제 중앙당 공심위 결정에 따라서 뭐 여기 출마하게 됐다 하셨는데 배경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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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예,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아, 서초갑 지역의 에, 당협위원장을 이 년여간 에, 쭉 해왔어요. 그런데 이제 서초갑의 경우에는 에, 우리 중앙당에서의 판단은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어, 민심을 뭐 이렇게 가볍게 볼 수는 없지만은 에, 대한민국 보수의 아성으로 그렇게 지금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 이, 이 미래통합당에서 어, 어느 정도 수준을 갖춘 인물이 이 전략 공천된다 하더라도 어, 비교적 쉽게 에, 우리의 차, 어, 미래통합당의 의석을 지킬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대전 서구 을 지역의 경우에는 이미 민주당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한 석을 더 얹으면 우리 미래통합당의 입장에서는 결국 두 석을 챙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번에 세 명이 공심위에서 경선으로 발표가 됐는데 한 분은 안타깝게 에, 경선을 이제 포기했죠. 결국 그래서 저하고 두 명만 남게 됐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삼십여 년간 공직생활을 해오면서 어떤 경우가 됐든지 간에 일 차적으로는 조직의 결정에 따른다고 하는 것이 저의 철학입니다. 그리고 나서 저의 장점과 물론 단점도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알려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대전 서구 지역의 유권자 수준이 되면 과연 민주당에 빼앗긴 땅을 어떤 누가 어떻게 뺏어올 것이냐, 그러한 그 판, 정치적인 판단을 충분히 해 주실 것으로 믿고 있고, 또 그는 저, 저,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에, 공직을 은퇴하고 나서 그야말로 제가 알고 있는 외교안보 어, 이러한 그 경험을 우리 국민과 공유하기 위해서 언론 활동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제 개인 유튜브 활동도 해오고 있는데, 이러한 제가 공개적인, 현직에 있을 때는 공개적인 활동을 못했지만은 그 이후에는 공개적인 활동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우리 대전 서구 지역에 계신 유권자 분들께서도 저에 대해서 충분하게 경선이 됐든 본선이 됐든 민주당을 빼앗아 오는데 적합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이런 판단을 했을 것으로 믿고 있고, 그 여론조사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적합도 여론조사에서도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추론을 해봅니다.
대전일보 이호찬 기자입니다.
예.
그 양홍규 후보하고 이제 경선을 치르시게 됐는데 본선 경쟁에서 이제 자신이 있다.
네. 예.
그러니까 내 이 전옥현이라는 사람이 이런 부분에서 자신 있다라고 좀 어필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저는 이제 뭐 우리 양홍규 후보도 어, 여러분들 제가 뭐 부연 설명을 안 하셔도 잘 아시겠지만은 아주 훌륭한 후보이고, 또 지역사회에서 저, 제가 우리 서초갑 당협위원장으로 열심히 우리 에, 당시 이제 우리 에, 자유한국당이었죠. 우리 보수 세력의 결집과 어, 보수 재건을 위해서 많은 훌륭한 활동을 해온 것으로 듣고 있고, 저도 그대로 믿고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후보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굳이 이렇게 질문하시기 때문에 에, 말씀을 드린다면, 객관적인 팩트를 말씀드린다면 여러 가지 굉장히 좋은 후보임에도 불구하고 저와 차별, 차별화 될 수 있는 에, 눈에 보이는 것 중에 하나는 국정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삼십삼 년간을 어, 외교안보 어, 분야에서 어, 일을 해왔고, 저의 외교안보 분야에 대한 그러한 어, 능력과 그리고 이 경험, 제가 일일이 여러분들께 참 제가 국가를 위해서 어떤 외교안보 부분에서 실적을 올렸는지 에, 안타깝게도 밝혀드릴 수가 없는데, 밝히면 여러분들께서 아마 깜짝 놀랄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뭐 비밀 유효기간을 따지면 제가 충분히 공개할 수도 있지만은 지금 이 자리에서 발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외교 안보 부분, 특히 저는 뭐 이 국가정보원과 아, 국가정보원에서 이제 해외 이런 부분, 예, 경제 부분을 많이 다뤄왔고, 또 청와대 엔에스씨에서 정보관리실장을 제가 맡아왔습니다. 그리고 외교부에서 또 공관장도 해왔고, 또 외교관으로서 생활도 거의 뭐 제 공직 생활의 반 이상, 반 정도를 또 외교관 생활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국가 중요 삼 개 기관에서 일을 해왔고, 제가 그런 일을 해오면서 성공적으로 일을 수행해 왔다는 주변의 평가를 많이 받아왔고, 또 그것이 저는 하나의 검증 과정의 연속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국정 경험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대한민국의 어느 지역의 후보하고 제가 싸워도 이길 수 있는 자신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높은 교육 수준과 정치의식을 볼 때 충분히 유권자들께서도 객관적인 하나의 팩트를 가지고 충분히 평가할 수 있다. 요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굳이 또 하나 말씀드린다면 에, 저는 그 이런 그 국정 그런 그 경험을 통해서 또 제가 밝힐 수 없는 여러 가지 이 위기 상황에서 제가 위기 관리, 위기 관리 능력이 있다는 평가를 많이 받아왔어요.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께 구체적인 사례를 에, 참 들기가 어려워서 어, 말씀드리기가 참 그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을 좀 이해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제 입을 통해서가 아니고 별도로 어, 제 말의 어떤 신뢰성과 그 구체적인 사례를 에, 추적해 보신다면 에, 충분히 여러분들 스스로도 어, 그러한 그 어떤 일인지를 에, 밝혀낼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이 우리 대한민국이 바로 우리 애국 시민들, 에, 중도 보수 국민들 사이에서는 에, 큰 위기 국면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위기 국면에서는 강력한 리더십과 결단력, 배짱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는 어, 우리 유권자들께서도 충분히 공감하지 않을까, 이 두 가지만 제가 발표를 하고 어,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양홍규 후보 굉장히 훌륭한 후보고 우리 대전 서구를 지켜, 어, 지키기 위해서 많은 일을 해왔다. 저도 어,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
전국매대 정무인데요.
예.
이거는 지역에 어쨌든 지방서 지방의 그 국회의원 그 지역에 그 일하는 그 대변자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총선하는 관점에서 여쭤볼게요.
예.
지금 중앙당이나 이 자체에서 경력들은 이해를 하는데 요즘은 지방정치에 중앙도 있지만 중앙정치 지역 발전의 현안이 지방시대로 가는 시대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중앙이나 외교 안보에서는 이해하다.
네.
서구 을에서는 지역의 특성이나 현안에 극복할 현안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 여덟 가지의 정책을 봤을 때는 해당 사항이 솔직히 말해서 한두 개 빼놓고는 별로 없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어쨌든 경선이니까 지금 후보님도 계시지만 이제 경선이니까 그분은 물론 뭐 여러 가지 당적도 있고 후보님도 결정이 있지만 지역 현안에 그 공약의 부분에서는 다른 후보 비하면 극히 떨어지거든요.
네. 예.
그 차이점.
예. 예.
그리고 또 유권자가 요즘은 똑똑하고 예전에 유권자가 아닌 게 뭐냐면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비전을 제시하고 정책을 제시해서 그걸 실천에 옮겨서 발전을 원하는 게 지역의 그 독, 그, 그 투표자들이 원하, 그 강력한 바람이거든요.
예. 예, 예.
중앙의 뭐 권력이나 이런 부분보다도.
예.
근데 이런 부분 관점을 봤을 때는 너무 뒤떨어진 상황인데 이거를 차이점을 갭을 어떻게 보완을 하실 건지, 그리고 뭐 여기 유권자한테 어떻게 그거에 대해서 설득하고 납득을 시킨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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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 그 이 페이지에 여러분들께서 어, 보시면 에, 에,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앞에서 우리 기자님께서 지적하신 부분 에, 저도 동의를 합니다. 아, 말씀드린 대로 제가 갑작스럽게 에, 우리 대전 에, 서구 을 지역으로 어, 이렇게 에, 배치가 돼서 내려왔기 때문에 솔직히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한 공약 에, 철저하게 검토하는 데는 물리적으로 시간이 부족했고 이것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짐작하시라 믿고요. 저는 뭐 아까도 말씀드린 삼십여 년간 정말 밤새워가면서 일을 해온 그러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유권자들께서 어, 판단하신 그 지역 공약 사업의 부족함은 얼마든지 제가 이 짧은 경선이 끝나고 나서 경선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본선 때까지 어느 후보 못지않게 충분히 검증된 공약을 내놓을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는 새벽 한 시, 두 시, 두 시간, 세 시간씩 잠을 자, 자면서 그 정도까지 잠을, 잠, 그 정도밖에는 잠을 자지 않으면서도 이 중요한 현안들을 전부 분석해냈고 그 분석의 정확도는 제 방송을 들어가서 검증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 지역 유권자들께서 보시기에 좀 미흡한 부분이 있다. 이것은 저는 솔직하게 시인을, 시인을 하고 싶고요. 그 부족한 부분은 누가 됐든지 간에 제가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우리 주민들께 선을 보일 수가 있고 앞으로 남은 기간 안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여덟 가지 공약사업 플러스 알파를 꼭 여러 이, 이, 이 방법을 통해서 우리 유권자들께서 심판할 수 있도록 제가 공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그마한 사업을 많이 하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 현 시점에서는 큰 사업을, 즉 중앙정부는 현재 민주당 정권입니다. 우리는 비판 세력이에요. 야당은 야당의 능력과 기능은 강력한 비판을 통해서 대안을 제시하는 데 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가졌던 어떤 국정 경험을 가지고 이 야, 여권의 정책을 비판하면서 그런 여, 국가적인 차원에서의 정책, 그리고 우리 대전 지역 발전을 위한 정책이 상호 보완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그런 측면에서 제가 어, 지역 공약 사업을 할 예정, 예정으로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우리 이 대전 우리 서구 지역의 경우에는 에, 일종의 이제 신도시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유입해온 에, 젊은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또 교육 수준이 굉장히 높고, 어, 특히 우리 대한민국 에, 부모님들이 교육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저는 해외 경험이 공직생활 삼십삼 년 중에 거의 절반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그 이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 가지고 교육 부분에서, 어, 혁신, 에, 개혁을 이뤄나겠다. 그래서 우리가 오래전부터 우리, 우리 자녀들을 해외에 보내는, 에, 그런 그 유학시키는 것도 많이 있고, 또, 에, 또 해, 외국 대학들이 서울에까지는 좀 진출해 있는데 대전은 전혀 진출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최소한도로 우리 이 서구 지역 또 대전 지역에 계신, 저는 이 지역 공약 사업을 단순하게 대전 서구를 하나만 집착하는 것은 그야말로 국가 발전과 대전 충청권의 그리고 대전의 여러 가지 정치적, 지리적 그런 이점을 살리지 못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넓은 의미에서의 대전 지역 발전과 연계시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교육사업. 그래서 세계적인 수준의 분교, 크든 작든, 그리고 우리가 유학을 보내는데 얼마나 그 병폐가 많습니까? 그런 걸 에, 에, 걱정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런 이 컨설팅 그 에이전시를 에, 아주 유명한 그런 걸 유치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 이제 에, 교통이 문제인데, 아직까지 대전 지역에서 크게 우리 서울 같은 그런 심각한 교통 문제는 없지만 앞으로 도시가 커가면서 충분히 이, 이 교통 문제가 거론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장기적인 차원에서 대전, 세종, 세종, 청주, 그 다음에 충남 도청진 홍성, 여기를 지티엑스 망으로 어, 묶을 수 있는 그러한 장기적인 에, 프로젝트도 제가 검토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이게 국가 전세 제도인데요. 이것은 이게 우리 미래통합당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연구 검토한 공약사업입니다. 이것도 우리 대전 서구 지역도 예외가 될 수 없다. 예, 젊은 신혼부부들을 위해서. 어, 그래서 이런 것도 어, 충분하게 제가 이 우리 대전 서구 지역에 예, 정착시킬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하겠고, 그리고 소상공인이라든가 자영업자, 이거는 우리 대전 서구뿐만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민생경제가 파탄됐기 때문에 오는 어려움인데, 에, 이런 것도 말하자면 우리 대구 서구 지역 충분히 이 민생경제를 되살리는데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이해관계가 굉장히 이분들을 살려내는 것이 크기 때문에 그런 프로젝트도 하겠다. 이런 프로젝트가 전부 다 단순하게 이 대전 서구을 대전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국가적 차원에서 미래통합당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공약 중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와 연계시켜서 큰 틀에서 이런 공약 사업을 일단 소개를 드렸고, 보다 디테일하고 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또 이 피부에 와닿는 그런 것은 제가 곧 연구해서 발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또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이제 질문하고 연결이 된 건데 서초갑에 공천 신청을 하셨었고 서초갑에 예비후보로도 등록을 하셨었잖아요.
예. 예. 예.
갑자기 이제 이쪽으로 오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후보님의 의지보다는 아까 이제 중앙당 얘기를 자꾸 하셔서 당에서의 어떻게 보면 배치라는 표현도 하셨고, 음, 특별한 그 김영호 위원장하고 또 특별한 관계도 있으시죠.
예. 예. 특별한 관계는 서울대학교 외교학과 나오는, 나왔다는 것 이외에는 없습니다.
네, 그동안 이쪽에 대해서는 전혀 뭐 대전하고 관련된 일을 하신 것도 없고 이쪽에 거주하신 적도 없고,
뭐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 에, 저 사는 거 밖에는 여기서 살지는 않았죠. 왜냐하면 제가 공직생활을 쭉 했기 때문에. 내 처갓집이 여기 대전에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그리고 대전과 서울권은 뭐 그 워낙 가깝잖아요. 그래서 이 몸은 서울에 있, 있, 있지만은 저는 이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고 출장도 많이 다녔기 때문에 이 물리적으로 몸이 서울에 있었느냐 어디에 있었느냐 이거는 에, 물론 뭐 중요한 측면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그러한 그 생활을 해왔다는 것이 제가 제 대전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얼마만큼 앞으로 기여할 수 있느냐 이거하고 이 비례성을 갖지 않고 제가 역비례하게 할 수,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에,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 출마의 변에 이제 본인을 자객이라고 표현도 하시고 양홍규 변호사를 치-, 뭐 우회적으로 해서 초보 운전자라고도 해놓으셨는데 이제 본선에 본선 생각을 하시면 여기 이제 현역 의원이 박범계 의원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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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범계 의원하고 맞대결을 했을 때 더 경쟁력이 있다고 보시나요?
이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은 어느 누구든지 예, 그렇게 대답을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박범계 의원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예, 현 정권에서 그야말로 법무부 장관 후보로까지 거론되고 있을 정도로 어, 상당히 실력 있는 에, 그리고 이 야권과 싸우는 측면에서도 굉장히 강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라고 봅니다.
또 박범계 의원도 여기가 원래 고향은 아니잖아요.
예, 영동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또, 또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실제 이제 어느 대도시고 또 정치인은 예, 옛날같이 뭐 고향이고 뭐 이거 많이 안 따지거든요. 누가 얼만큼 일을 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예.
또, 어, 아까도 말씀하신 얘가 처가가 또 대전에 있다고 하니까 또 어느 사람은 사돈의 팔촌도 있다 하는 이런 전략도 갖고 계시거든요.
예.
만약에 처가가 대전이라면 또 처가 쪽에도 또 방향이 또 좋은 안건이 있을 텐데 처가에 대한 이제 간단히 어필 좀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글쎄요, 뭐, 이, 저 굉장히 참 좋은 지적인데요. 뭐 잘 아시다시피 요즘은 스마트폰 하나로 전 세계 구석구석을 다 누비면서 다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어, 현지에 거주하고 살고 이러면서 느끼는 여러 가지 좋은 점도 물론 많이 있지만은 이러한 미디어를 통해서 어, 문제의식을 갖고 또 문제의식을 가졌을 때 과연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얼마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그렇지만 그런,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뭐 당연히 제, 저야 자신 있다고 물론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또 신뢰하지 못하는 측면도 있지만은 제가 지금까지 예, 예를 들어서 대전하고 연계는 대전고등학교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대전고등학교에 들어가서 지금까지 예, 수십 년간을 살아오면서 제가 아, 우리 국가를 위해서 한 그 과정을 쭉 역, 예, 복귀해 보시면 이 짧은 기간 안에 예, 이번 우리 대전 서구 유권자들이 예, 경선에서 저를 선택해 주시고 또 본선에서 선택해 주신다면 어느 여기서 수십 년 살았던 분들 제가 따라가는데 물론 어려움은 있겠죠. 저도 사람이니까. 그러나 어느 누구보다도 제가 정말 밤잠을 안 자고 날을 새면서까지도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다. 이런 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경선이 코앞인데 현실적으로 이제 직전 한국당 당협위원장 하신 분하고 맞붙어서 승산이 있다고 보시나요?
네.
그리고
저는 그래서 누구라도 제가 초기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어렵다. 그러나 저는 조직의 결정은 존중한다. 여기 잘 아시다시피 세 명이 나왔는데 한 명이 에, 에, 경선 포기를 결정했지 않습니까? 그럼 그분은 여기서 정치활동도 어, 오랫동안 해오는데 그분이 포기할 정도가 되는데 저한테 당연히 어렵죠. 그러나 대전 지역의 정치 경제적 여러 가지 어려움에 볼 때 꼭 오래 살고 오래 당협위원장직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꼭 경쟁 특정 후보를 거론하는 게 아닙니다. 에, 그렇게 단순화시키기에는 지금 여러 가지 시대죠. 그리고 대전 지역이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볼 때 그것으로 전부를 평가할 수는 없지 않느냐. 특히 이번에 미래한국당의 공천을 보면 A 지역에서 B, B 지역으로 바뀐 사람, 사람들이 제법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큰 틀에서 봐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경선에서 이제 뜻한 바 이루시지 못할 경우에는 앞으로 여기서 계속 정치를 하실 건가요?
예.
뭐 이런
저는 뭐 가정을 전제로 해갖고 이 자리에서는 답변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건 양해 바랍니다. 예. 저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여러 가지 국제적으로 사례가 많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하나 더 여쭤볼게요.
예.
지금 뭐 여러 가지 질문들 많이 하셨는데 그 지역에서 아무래도 그 지역의 그 기자들이다 보니까 그 현안이나 이런 발전 방안에 유권자 입장에서 대변을 해주는 것이 저희들이 의무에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예.
지금 열정이나 이런 부분에서 부족한 부분은 채워가면서 한다는 거는 뭐 인정한데, 중앙당에서 어쨌든 조직에서 결정이 돼서 존중해서 내려왔다. 그러면 네. 어쨌든 이를 불문하고 경선에서 에, 선의 경쟁에서 결과에 따라 그대로 수용하실 겁니까?
당연히 수행하죠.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이제 진행되고 제가 말씀드린 저는 평생 공직생활하면서 억울한 점 많이 있죠. 그러나 결국은 따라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저의 기본 어, 인생 철학입니다.
그럼 일주일 동안은 하여튼 선의 경쟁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만 보여주면 되는 거고, 결정은 유권자에 맡기면 결과에 따라 하겠다.
예.
다만 이제 다른 지역하고 다른 점이 대전 서구 지역의 경우 정치의식도 상당히 강하고 이 우리, 우리 말하자면 중도 이상의 이번 미래통합당의 취지가 중도 이상이 다 하나로 뭉쳐졌지 않습니까? 이러한 우리 유권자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과연 이 잃어버린 땅을 회복하는데 어느 후보가 더 적합할 것인지 충분히 판단하실 수 있으리라 저는 그러한 능력을 믿고 싶습니다. 예.
아까 이제 박범계 의원에 대해서는 좀 이제 좋은 평가를 하셨는데 박범계 의원과 싸워야 되시잖아요. 이제 본선 진출하시면 박범계 의원에 대해서 어떤 문제의식 갖고 계신지.
예. 예. 이 자리에서는 뭐 제가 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 않고요. 특히 싸울 때는 저는 냉정하고 철저하게 싸웁니다. 그러나 저는 보수의 가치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정의가 되지만은 점잖고 품격 있는 보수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더기, 더군다나 우리 대전 충청권은 그야말로 우리 양반의 도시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에, 구체적으로 이 자리에서 어, 이렇게 단정적으로 어떻게 싸우겠다. 이것은 선거 전략적인 측면에서도 어, 우리가 좀 마이너스 되는 측면이 없지 않, 어, 있지 않느냐. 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제가 이 자리에서는 자세히 에, 밝히지 않고 충분히 어떻게 싸우겠다라고 하는 저의 의지와 어, 방향이 예, 공개될 수 있는 기회는 앞으로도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뭐 더 질문이 없으시면 이걸로 어, 그러면 기자회견을 마치는 걸로 하시고 에, 추가적으로 또 이렇게 에, 질문이 있으면 에, 저에게 개별적으로 이렇게 질문해 주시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하고 어, 깊이 상의도 드리고 제 의견도 드리고 그래서 제가 부족한 점은 하나씩 하나씩 에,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